안녕, 여러분. 유찌입니다. 오늘은 약간 색다른 느낌이죠. <laughs> <laughs> 약간 쑥스럽긴 한데 어 이제 크리스마스 연말 시즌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 입고도 좀 뽐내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방구석 패션쇼를 한번 열어볼까 합니다. 어 일단 자라 세일 기간이잖아요. 근데 또 이런 연말룩 같은 게 예쁜 게 정말 많더라고요. 그래서 자라 세일 때 득템한 거랑. 그리고 클로젯 쉐어라고 옷 렌탈하는 그런 서비스가 있는데 이거는 광고나 협찬이 아니고요 이렇게 컨텐츠에 자유롭게 사용하라고 이용권을 주셔가지고 옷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그럼 연말 룩북 시작해 보겠습니다. Santa, i've been good this year make your list and check it twice i'll leave you a note right here underneath the christmas lights carols and bells 이렇게 봐주셨나요? 약간 평소에 입지 않는 그런 스타일을 입어봤는데 연말이라 그런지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이런 것도 하나쯤 구비해두면 이렇게 홈파티 하거나 뭐 친구들과 랜선 줌파티 이런 거할때좀 기분이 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제가 옷렌탈하는걸또 처음 써봤는데 이런 화려한 룩막 여러 가지 갖고 있기 좀 부담스럽잖아요. 뭔가 중요한 일이 있거나 기분 내고 싶을 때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저의 연말 룩북을 보여드렸는데 이번 2020년도 패션 이제 영상은 이게 마지막이 아닐까 싶습니다. 이제 또 패션 영상으로는 내년에 볼것 같아요. 이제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